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믿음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함으로 말미암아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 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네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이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축복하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뭐 청와대나 아니면 어떤 뭐 직장 상사나 어떤 사람으로부터 초청을 받는데 누구와 함께 와도 좋다고 그런 어, 제안을 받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 어떤 사람과 함께 가고 싶어요? 아니면 식구들 중에 한 사람은 같이 갈 수 있다, 아니면 두 사람 같이 간다 그러면 여러분은 누구하고 가고 싶어요? 뭐 남편하고 아니면 뭐 아내하고 뭐 그럴 수 있겠습니다. 한 사람 더 데리고 간다 그러면 누구하고 갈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그, 그 훈련하는 넷플릭스에서 나오는 그 프로 가운데, 다큐멘터리 가운데에 그 옛날 이 차 세계대전 때에 영국 스파이를 그 독일 진영에 보내서 거기에 발전소나 또 변전소나 아니면 무기 만드는 공장 이런 걸 폭파시키는 그런 일을 맡기는 그런 공작원을 이제 생산해내는 그런 훈련소가 있는데, 그것을 옛날 그 당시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처럼 똑같이 해가지고는 그 훈련시키는 과정을 이렇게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참 재밌게 보았습니다. 참 그 민족을 위해서 거기 있는 사람은 다 지금 도덕과 윤리를 갖고 있는데 당, 당신에게 지금 도덕과 윤리라고 하는 거 따지다가, 따지다 보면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 적어도 적은 도덕과 가치관이 없는 방법으로 수많은 사람을 죽이러 달려드는데, 여러분은 도덕과 가치관을 갖고 산다 그러면 여러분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게 된다면 어떻게 될 거냐고. 당신들이 이 계획에 성공해서 치사한 방법이지만은, 치사한 방법이지만은 그러나 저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수많은 선한 사람이 죽게 될 텐데 어떻게 할 것이냐고 하는 질문을 하면서 훈련시킵니다. 훈련시킵니다. 여러분, 그 뭡니까, 뭐 태권도 하고 뭐 이렇게 하죠. 사람 죽이는 훈련 뭐 이렇게 치는 훈련도 하고 하는데 맨 처음에 다들 못 하잖아요. 다들 그 뭐 거기 무슨 생물학 박사도 있고 또 군인 하던 사람도 있고 또 뭐 뭐 이런, 이런 각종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남자도 뭐 거반 반 여자 반 열다섯 명 좀 모였는데 거반 그런 사람이 모였는데 다들 지금까지 받아왔던 교육이 있는데 윤리 교육이 있는데 어떡할 거예요? 처음엔 사람 죽이는 못합니다만은 그러나 훈련해 가면서 당신 어떻게 할 거냐고 선택하라고 그런 일을 강요받게 되죠. 그래서 마음에 자신 없는 사람은 스스로 사표 쓰고는 난 못하겠다고 그러고 뭐 나가면 스스로 나가겠다면 보내줍니다. 뭐 훈련이니까. 근데 그, 음, 그 훈련 이렇게 마치거나 마치거나 훈련도 뭐에 훈련하게 됩니다. 앞에 독일군 첩보 장교가 앉아 있는데 당신이 들어갔다. 그럴 때 저 사람 어떻게 죽일 건가? 뭐 이렇게 사람 목 치는 훈련, 당수도 뭐, 뭐 이런 거 다 배우잖아요. 배운 다음에도 들어보냅니다. 그럼 들어보내는데 들어가서 막 손으로 목을 치고 이렇게 하죠. 근데 옆에는 뭐가 있냐면 몽둥이가 있어요. 그래 그 들어가면서 어떻게 하냐 관찰하죠. 그럼 치고는 나왔는데 문답합니다. 너 거기 들어갔을 때에 그 앉아있던 그 사람 앞에 몽둥이인 걸, 몽둥이 있는 것을 보았느냐 못 봤냐 그런 질문하죠. 그러니까 그 사람 죽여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뭐 치는 생각만 했지 몽둥이는 보지 못했잖아요. 손으로 치는 것보다 몽둥이로 치는 것이 더 낫지 않냐고. 그건 순발력이 있어야 되고 즉흥적으로 어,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런 가르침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내용 가운데 한 가지 중요한 그 과정을 봅니다. 여러분 지금 대원으로 같이 일하고 있는데, 같이 훈련받고 있는데 이 가운데 당신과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고 한 사람을 이름을 써라.
나는 저 사람하고는 끔찍하게 일하기 싫다. 도저히 저 사람하고는 일하기 싫다고 한 사람 이름을 쓰라고. 그리고는 그것을 그 있는 데서 이야기하도록 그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참, 참 인간적으로 좀 잔인하기도 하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아, 공개석상에서 말하도록 하는 것이지요. 저는 그 하면서 그것을 보면서 잔인하다는 생각도 들었지만은 지금 이 사람은 죽음의 장소로 갑니다. 첩보원으로서 붙들리게 되면 그거로 생명이 끝입니다. 생명이 끝인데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하고 지금 같이 투덜거리며 일하다가 붙잡혀 죽는다 그러면 그, 그만큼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도 마음에 맞는 사람까지 일하다가 잡혀서 죽더라도 아, 같이 일했던 것만 해도 행복하다, 그런 생각하셨다 그러면 좋지 않을까. 굳이 싫은 사람같이 투입될 필요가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쉽지 않은 선택이지만은 그러나 그런 과정도 참 좋은 훈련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요셉이 그, 어, 임금에게 우리 식구들이 다 왔습니다. 고센 땅에 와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을 때에, 때에 그, 예, 요셉이 바로에게, 바로에게 형제를 데려갑니다. 여러분, 형제 몇 명하고 갔어요? 자기 형들이 열 명 있었고 자기 동생 하나 열한 명 있잖아요. 열한 명 다 데려갔어요. 그 자기 아버지까지 하면 열두 명이죠 뭐. 다 갔습니까? 몇 명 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아까 제가 성경 읽을 때 여러분 기억납니까? 거기에 형제 중 다섯을 택하여 갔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데려갔을까요? 아까 지금 얘기한 것도 첩보부대 얘기도 그렇고 청와대 초청받을 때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질문을 드렸는데, 만약 그 요셉이 다섯을 택해서 갔다 그러면 누구와 갔을까? 잘생기고 풍채가 좋은 얼굴이라도 멀끔하게 생긴 사람하고 형들하고 같이 갔을까요? 말은 잘 못해도 뭐 통역하도록 한 사람이 있었으니까 그건 관계없으리라 생각하는데, 자기 핏줄이었던 베냐민, 베냐민 데려갔을까요? 또 아니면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 않았던 루벤, 유다 이런 형들을, 형들을 같이 가려고, 그럼 거기다가 또 베냐민하고 그렇게 해서 어, 가려고 했을까요? 그 중에 옛날에 자기를 어, 죽이려고 할 때 앞장서지 않았던 사람을 데려갔을까요? 아니면 나의 순서대로 이렇게 쭉 했을까요?
아니면 자기를 팔려고 했던 그 형님들을 앞장섰던 사람을 다섯 명 골라가지고 데려가서 그 바로 앞에서 고통을 주고자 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했을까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듯이 그렇게 하려고 했을까요? 어쨌든 다 데려가지 않았는데 그 누굴 데려갈까 그 의문을 갖게 돼요. 여러분 별거 다 의, 생각하게 되지요. 어쨌든 여러분 다섯 명 데려갔는데 다섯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행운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행운의 숫자이기 때문에 다섯을 데려갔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뭐 어쨌든 다섯 데려갔는데 다 데려가지 않았던 이유 가운데 하나는 숫자가 많으면 상대의 눈에 띄게 되잖아요. 이목이 집중이 되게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상대가 부담을 더 느끼게 될 거 아니에요. 요셉이 아마 애굽 정치하는 일에 좀 반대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아예 발을 들여놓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기도 한데 훗날을 생각해서라도 아예 우리 형제들이 그런데 발들이 정치에 발을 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에, 그들을 데리고 갑니다. 다섯 명만 데려갑니다. 나중에 사실은 목자장으로 세움을 받았으니까 꼭 일하긴 일하게 되죠. 관여, 관여하게 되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바로 앞에 가게 될 때에 두 가지 선물을 받게 되죠. 하나는 내 마음대로 있을 곳이, 있을 곳이 많은데 내 마음대로 있어라 하는 이야기를 허락을 받게 되고, 두 번째로, 두 번째로는 너희가 직업이 뭐냐 물으면서 목축한다고 그러니까 너 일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이 양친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 데려다가 어, 좋은 일꾼으로 삼아달라고, 우리, 우리가 어, 키우는 그런 동물들을 관리하는 사람으로 어, 일하도록 해달라고 그런 그, 어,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두 가지입니다. 거주하는 자유를 얻게 됐잖아요. 아무나 거주할 수 있었나요? 거주할 수 있는 특권을 주었지요. 그 다음에 직업까지 얻었습니다. 이 먹고 살 것, 입에 풀칠해야 될 것, 이것이 해결됐다고 볼 수 있죠. 아주 큰, 큰, 음, 축복을 받게 되고 선물을 받게 됩니다. 이 바로로부터. 그럼 나중에 그 애굽에 기근이 더 일어나게 되니까 양치던 사람 또 뭐 갖고 있던 목축 아니면 땅 이런 토지들을 다 팔아가지고는 이 애굽의 바로 왕의 곡식을 사서 가도록 하잖아요. 그래 자기 밭이나 농토나 아니면 동물들 이렇게 팔아가지고는 다 자기 곡식을 사서 먹게 되니까 이런 모든 토지들 이런 것들이 다 왕의 소유가 됐잖아요. 그 사람들 가진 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게 된데. 그러나 이 거류하던 유대인, 이, 유대인이라 표현하면 안 되죠. 이스라엘 사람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기서 거주하게 되고 먹을 거 걱정 없게 되는 일이 그 가운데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참 축복입니다. 근데 그 형제 다섯을 먼저 데려가고 아련한 다음에 나중에 그 야곱을 따로 데리고 갔는지 어쩐 건 정확하게 잘 길이 없습니다만은 아버지 야곱을 데리고는 이 바로 임금에게 가게 되지요. 가게 되는데 그 첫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첫 장면이 나오는데 그 표현이 참 재밌는 표현이 한 가지 나옵니다. 야곱이 야곱이 바로를 만났을 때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매, 오늘 거기까지 읽었죠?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매, 그 얘기로 먼저 일을, 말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축복했다고 하는 말은 첫째로는 인사했다, 샬롬, 평안을 빌었다고 하는 말도 되기 되지요. 샬롬, 평강하니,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 평강이라고 하는 축복의 말이지요. 그런 의미로 첫째는 쓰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여기 아주 야곱이 바로를, 바로를 축복함에 그 말에는 또 다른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야곱의 영적 권위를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축복한다고 하는 말은 복을 빈다고 하는 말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 말은 틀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복을 주신 것이고, 축복은 복을 비는 것이니까 누가 축복하는 게 우리가 축복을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축복을 하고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그런 말이지요. 그래서 사람이 복을 비는 것이지요. 여러분요, 축복 가운데 제일 큰 축복이 뭐예요? 교회 목사가 하는 축도 아닙니까? 축복 기도죠. 축복 기도입니다. 예전에는 그 민수기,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여러분 민수기 한번, 민수기 신명기, 민수기 육 장, 육 장, 민수기 육 장, 어, 육 장 이십사 절. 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옛날에 이렇게 목사가 이렇게 축복했지, 이렇게도 했죠. 신약으로 넘어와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어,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그리스도 은혜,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이렇게 해서 성삼위 이름으로 축복하지요. 아, 참 얼마나 귀한 것이에요. 이 축복을 목사가 축도합니다. 근데 이 목사가 축도하는 것은 목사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누구의 권위로? 하나님께서 목사에게 위임한 권위로 하는 축도지요. 이 아주 그 큰 축도입니다. 매주 귀한 것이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권위가 높은 사람이 권위가 낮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축복이지요. 축복입니다. 예컨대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에게 축복하죠. 이삭이 아버지 축복했다는 말 아니죠. 또 이삭이 그 아들 야곱에게 축복하매 축복했던 이름이 나오죠. 나중에 좀 더 오늘 봉독한 말씀 다음에 넘어가서 그 야곱의 축복이 나오지요. 근데 권위를 보면 뭐 바로 왕의 권위가 높아요. 야곱의 권위가 높아요. 야곱은 지금 일개 칠십 명 부족, 부족의 우두머리로 지금 거기 와서 빌붙어 와서 지금 살게 되는 초라한 모습 아니 기근 들어서 아무것도 먹을 거 없는, 없어서 지금 거기 와서 고센 땅에 그냥 모아, 머물게 되는 형편 있는 사람이고, 이 바로는 그 넓대 넓은 지역, 그 지역에 그 당시 피라밋이 있었던 그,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을 통치했던 이 바로 왕의 모습을 보면 권위로 따진다고 하면 바로의 권위가 절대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절대적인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골 노인이었던 야곱, 가나안 땅의 귀퉁이의 한 노인이었던 이 야곱, 야곱, 야곱이 누구에게 축복했다? 바로에게 축복했다. 이런 말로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개를 쳐들고 지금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다. 그런 말이지요. 야, 이 야곱은요, 내가 지금 비록, 비록 내가 먹을 것이 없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야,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영적 권위가 없는 것 아니다. 내 뒤에는 누가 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는 거야. 내가 너를 축복하면 네가 잘 될 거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저주하면 너도 별 수 없어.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내가 축복한 자에 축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는 저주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 말씀의 절대적인 권위를 인정하면서 야곱은 바로를 축복했다 그런 말이지요. 여러분, 이런 점이 본다 그러면 야곱은 형편이나 처지나 그런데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권위를 갖고 흔들림이 없이 저들을 축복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올림픽 하면서 양궁 뭐 구 연패 아홉 번째 뭐 금메달 이어갔다고 그러대요. 여러분, 그 양궁은 시조가 누굽니까? 영국입니다. 영국은 한국 나온 이래로 시조가 양궁이 영국인데 그 사람들 금메달을 따간 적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태권도 하면서 금메달 하나도 우리 종주국이었던 우리가 하나도 따지 못했다, 금메달 따지 못했다고 했는데 그건 다 좋은 일 아니겠어요? 아이, 우리 종주국이라 우리만 다 따가면 되겠어요? 그렇지 아니하고 어느 나라, 그 가난한 나라에서도 태권도복만 입으면 금메달도 딸 수 있다고 하는 희망이 얼마나 귀한 것이에요. 아, 그런 점에서 참 우리가 참 귀한 일을 했다, 그런 생각이 돼요. 양궁도, 양궁은 사실은 그 뭐 화살값도 비싸고 화, 궁도 얼마나, 화살도, 활도 얼마나 그 비싸요. 돈 있어야 하는 운동 아닙니까? 근데요, 여러분, 그 훈련하는 장면을 보면 저 깜짝 놀랐습니다. 요번에 그 태풍 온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비가 와도 태풍이 와도 활 쏠 준비가 돼 있다고 감독이 그 얘기 하더만요. 아, 비가 와도 쏠 준비가 돼 있대요. 네, 그래서 찾아봤어요. 어떻게, 뭐, 왜 그런 말 했을까? 그 양궁 올림픽 할 때는요, 비가 오면 연기하잖아요. 비가 오면. 한국에서는요, 비가 와도 양궁 경기는 중단된 적이 없답니다. 비가 와도 활을 당겨서 명중시키고, 한만 소란스럽고 난리 펴도 야구 경기장에서도 활 쏘는 연습을 했답니다. 그리고 높이 높이 떨어지면 큰일 날 아슬아슬한 곳에 서서 활 쏘는 연습도 공포감을 이겨내려고, 또 밤중에 무덤 있는 데 가서도 활 쏘는 연습하고. 그래 보니까 활 쏘는데요, 활 이렇게 겨누는데 백이십 초마다 만에 세 발을 쏘아야 된다구만요. 근데요, 여기 활 쏘는데 파리가 와서 앉았어요. 근데 눈 하나 깜짝할까 안 할까요? 조금 더 깜짝하지 않아요. 겨누어서 그냥 확 쏘는데 정중하게 맞춰요. 이야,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시비를 당겨서 쏘게 되는 모습 보면, 이야, 참 참 멋지다. 이야, 다시 말하면 마음의 문제인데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고 그 얘기합니다. 온갖 환경에도 넉넉히 이겨내는 것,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이 그렇게 시위를 당길 수 있는 능력, 이런 훈련이 이들 가운데 통해서 나오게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인데 우리 뒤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뭐 환경이 변했다고 우울해하고 환경이 좀 변했다고 해서 촐싹거리면서 기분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기분이 높았다가 낮았다가 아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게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시다. 야곱의 처지가 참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그는 영적 권위를 확신했습니다. 내가 축복하면 내 축복으로 인해서 너희가 살 것이다. 내가 만약 너희들이 천대해서 내가 너희를 저주한다고 하면 너희도 오래 못 가. 이런 믿음으로 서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만하게 한 것 아닙니다. 영적 교만이 아닙니다. 영적 당당함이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런 놀라운 은혜와 여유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촐싹대지 아니하고 영적 권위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시민권이 천국에 있음을 확신하면서 교만하리만큼 살아가는, 당당하게 걸어가는 여유로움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